아, 지금 농장에 왔습니다. 농장에 왔는데 이 차가 지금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 깽이로, 아유, 이게 두릅이구나. 좀 고른다고 고-, 이 두릅이네요, 두릅. 고른다고 골랐는데 잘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조금만 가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위에 여기 마지막을 못 채네요. 아, 여기만 올라가면 챌 수 있을라나 다시 한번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 또 길을 조금 손을 봤습니다. 별거 차이가 아닌데 올라갈 수 있으면 참 다행이고요. 못 올라가면은 그냥 차를 여기에 세워뒀다가 뒤로 밖으로 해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밖으로 내려가야 될 거리가 꽤 되거든요. 아, 어쨌든 다시 한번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일단은 차가 올라왔습니다. 여기 아래쪽이요. 이게 그 이제 지금은 이제 작업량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는 뭐 그나마 좀 다행인데, 나중에 이제 이 두릅을 수확을 할 때 이런 일이 생기면 이제 상당히 좀 애로사항이 있죠. 그래서 여기 아 이제 일부 포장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포장을 하는 게 마냥 쉬운 일은 아닙니다. 그래서 궁리를 떼고 있습니다. 또 어떻게 포장을 해야 될지. 이제 행정에서 지원을 받으면은 이제 비교적 수월한데 개인 사비만 가지고 이 포장을 하기에는 비, 비용 부담이 상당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 행정에서 지원을 받아서 포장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. 아휴, 이 어쨌든 간에요, 이 작업로가 원활하게 그 차량이 다닐 수 있어서 일하는 목적지까지 차가 딱딱 와야 일하는 게 훨씬 수월합니다. 그 중간에서 걸어온다든가 그러면요, 참 이 뭐라고 해야 됩니까, 작업하는 게 상당히 힘이 많이 듭니다. 이제 뭐 각종 연장도 가져가야 되는데 그 연장을 가져가기도 좀 그렇고요. 그러니까 이제 차가 목적지에 도착을 하면은 그 연장도 내리기 쉽고 뭐 그래서 저는 이 작업로 포장을 하려고 그럽니다. 언제 포장이 될지 그건 잘 모르겠고요. 예, 오늘도 저 차가 못 올라와서 애를 먹었네요. 예, 감사합니다.